자, 시월드라는 지역은 그 세인트 피터스버그, 그러니까 우리가 상트 페테르부르크라고 하는 러시아에 있는 지역과는 180도 서쪽에 있답니다. 그런데 두 도시는 모두 equator의 north로 60 degree에 있대요. 자, 그러면 자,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요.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네, 한쪽에 여기 North Pole이 있을 거고요. 옆에서 그냥 보게 되면 이렇게 한 60도 되는 곳에 네, 이렇게 60 degree 되는 곳에 한쪽에 시월드가 있는데 정확하게 반대쪽, 네, 이쪽에 뭐가 있는 거죠? 네, 세인트 피터스버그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equator를 기준으로 하면 똑같이 latitude가 60도라는 거고요. 이랬을 때 A번 latitude를 따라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도 몇 번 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럼 우리가 뭐가 필요하죠? 네, 이 부분에 radius R에 해당되는 게 필요한데, 자, 여기까지는 지구 반지름 3960마일이랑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right angle이니까 우리가 찾는 곳에 요 R은 사인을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쪽은 30도일 거잖아요. 그래서 사인 30도가 네, R over 3960이니까 사인 30도는 1 over 2잖아요. 네, 그래서 R은 1980 마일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찾는 거는 그러면 그 중에서도 180도, 전체 한 바퀴가 360도인데 그 중에 반이니까 사실은 뭐예요? circumference의 절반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거리는 2파이 r. 아, 이러면 뭐 다시 2를 곱해줘야 되니까 3960 파이가 circumference인데 그거의 반이니까요. 네. 파이 r에 해당되는 1980 파이가 되겠습니다. 유닛은 마일이고요. 그래서 이게 A번 답이고요. 근데 B번을 보면 어디를 지나서 가라고 되어 있냐면요. North Pole을 지나서 가래요. 이 위쪽으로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이게 같은 이렇게 된 정확하게 180도 반대 방향에 있기 때문에 이 서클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Great Circle route라고 이제 우리가 부르는 거고, 이 북극을 지나가는 루트는 요 앵글이 몇 도가 되죠? 네. 30도, 30도니까 더해서 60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 루트는 어떻게 되냐면 2파이 r 곱하기 360도 중에서 아까는 180도였지만 이번엔 60도가 되는 거죠. 네. cancel하면 6이고 또 cancel하면 네, 3이니까요. 1320 파이가 됩니다.
유닛은 마일이고요. 자, 어떻습니까? 이게 그냥 생각할 때는 그냥 한쪽으로만 쭉 가면은 가장 가까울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실제는 어디를 지나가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북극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Great Circle Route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 대부분의 대륙의 국가들이 북반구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북반구에 있는 나라들, 지역들 사이에서는 단순하게 latitude를 따라서 옆으로 가는 것보다는 전체 지구가 sphere인 걸 이용하자면 이렇게 북극 쪽으로 넘어가는 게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거리가 짧은 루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